광진아, 복도식 아파트인가 보다. 지금 세면대랑 욕조 물 같이 쓰면 바닥으로 올라온다는데, 지금 천상 밑에 층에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은데, 밑에 층 문 열 수 있게 해놨다는데, 합조해준다 그랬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. 아, 다행이다. 빨리 와. 310호. 안녕하세요, 사모님. 제가 오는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고 계셨군요. 네, 안녕하세요.
밑에는 멀리 안 가봐도 되죠?
아니, 일단 여기 구조부터 한번 보고. 네. 네네. 여기가 지금 역류를 하는 거예요? 같이 물을 버리면? 사모님 어떻게 저만 이렇게 기다려 주셨습니까? 네. 지금 여기 일단은 위에서는 못 뚫는 구조인데, 밑에는 구조가 똑같을 거고, 이 욕조 물을 버려도 이 바닥 하수도로 올라왔었어요? 많이 썼을 때 올라왔었어요? 네. 예. 예, 예. 어쨌든 일로 욕실 물을 틀면 올라온다. 아, 이제 밑에 210호로 가야 되겠구만. 안녕하세요.
예, 누구신데?
아니요, 사장님. 이거 위에 하수도 때문에.
예?
위에 하수구 때문에 잠깐 왔어요.
네, 저 310호인데요.
네.
저기 통장님께 말씀드렸거든요, 어제.
아니, 잠시만요.
네. 가지고
아니, 잠깐만. 여기 구조가 틀린 것 같아, 왜?
구조가 화장실 그냥 이쪽에 있지 않아요?
아닌데? 그게 완전 틀리잖아.
화장실이 여기네.
야, 이거 환장하네. 이거 구조가 틀리잖아.
이거 어떡해?
그래, 여기 몇 호냐? 아, 11호냐? 아유, <laughs> 깜짝 놀랐어. 죄송합니다. <laughs> 나 이거, 아유, 뭔 일이, 아유.
왜 그러세요?
아, 그러게.
아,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사모님. 여기 저 하수도 막힌 것 때문에 잠깐 와봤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그래, 이게 정상이지. 오케이. 여기 210호 맞죠? 네. 저, 여기를 수정하고 뚫어줘야 될 것 같아. 오케이, 오케이.
예, 뚫어서 사모님 이제 위에서 막혀도 이제 여기 안으로 자체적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그렇게 좀 진행을 해줘야 돼요. 그렇죠. 예, 안 그렇지 왜냐면 지금 욕조에서 물을 버리면 오래 쓰면 이게 같이 바닥 하수도로 역류를 하는 증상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위에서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. 욕조랑 바닥 배수구랑 하수도.
3층은 엘리베이터가 옛날 아파트라 이게 오는데 지금 2층은 엘리베이터가 안 돼요. 지금 이거 끌고 내려가는 겁니다. 아, 무거워 죽겠네. 아, 엘리베이터가 안 먹혀. 아, 2층에 그러면 장애인이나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잘라서 이거 바꿔줘야 돼. 보양을 하고 시작을 합시다. 아, 물더라 오늘. 뭐야? 와, 이거 뭐야? 와, 꽉 찼어, 꽉 찼어. 와, 이 심해서 꽉 찼다, 야. 자, 치워봐. 와, 석회가 굉장히 많이 차 있는 것 같아. 봐야 돼. 되나? 깨끗하지? 네, 여기 깨끗해요. 이거 꽉 찼어요. 의외로 공동 배관이 나쁜 건 아닌 것 같은데 이런 게 지금 배관에 많이 달라붙어 있어서 물을 막고 있어요. 이거는 이걸 이제 하면 되지. 물 넣어서 한 7cm 정도. 50mm 내가 노하고 가져. 이제 위에서 네. 물 한 방울도 안 새고 잘 이거 됐습니다. 예, 여기다 이거를 하고 이제 깨끗하게 청소하고 이제 마무리 될 겁니다. 사장님 잘 됐고요. 아무튼 그래도 이렇게 또 아무 말씀 안 하시고 협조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또 이웃이 이렇게 좋아야 돼. 사모님네도
근데 그거 안 막히게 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
이게 살면서 막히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. 사모님네도 쓰다 보면은 이제 막힐 수가 있거든요. 이제 아파트들은 이제 다 아래층 이렇게 가서 작업을 해야 되는 구조로 이렇게 설비가 돼 있기 때문에, 네.
그런 건 아는데 안 막히게 하려면 약수를 다 자주 바꿔야
뭐 특별하게 뭐 그럴 건 없어요. 머리카락이 거름망에 꼈을 때 그런 것만 좀 잘 걸러주시고 하면은 좀 덜 막힐 거예요. 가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내려갑니다, 물도. 자, 여기는 P-trap을 제거를 하려고 그랬는데 구조상 제거를 하면 이 집에서 냄새가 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거는 안 했습니다. 그리고 밑에서 다 완전히 뚫었기 때문에 어차피 욕조가 막혀도 밑으로 와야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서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확실하게 잘 해결됐습니다. 원주에 오면은 부강제육이라는 기사식당이에요. 여기가 태장동이냐? 태장동 쪽에 있는 기사식당이거든요. 여기 와서 한번 드셔보세요. 여기는 백반집이긴 하지만 이 제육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지금 알려지지 않은 맛집인데 한번 와서 한번 드셔보세요. 야, 비 많이 온다, 승규야.
내
아, 진짜 어마어마하게 오네. 야, 오늘 같은 날은 집에서 그냥 장떡이나 무쳐놓고 막걸리나 한잔 해야 되는데. 막걸리 한잔 하기 딱 좋은 날씨네. 또 집에 가서 막걸리 한잔 하려면 또 비가 그쳐요, 또. <laughs>
I saw my darling.